셋째 날 아침입니다. 가족들은 오늘 다시 돌아가기 때문에 빨리 나와서 오사카 다른 곳을 둘러보려고 나왔습니다. 타코야끼를 잠시 먹고 오늘은 이 도톤보리 크루즈를 탈 예정입니다. 한 시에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이거 먹고 앉아서 좀 쉬다가 도톤보리 크루즈 타고 오늘은 돈키호테 관람차까지, 저건 두 시부터 구매를 할 수가 있어서 돈키호테 관람차까지 타고 어 이제 가족들은 공항으로 가고 저는 오사카를 혼자 좀 더 돌아보고 내일 교토로 넘어가는 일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밥을 간단히 먹고 도톤보리 배를 타러 왔습니다.
こんにちは。 One seat three people, four people please. お子様いる方はよん名様だけで大丈夫 です。
이제 가족들은 앞에 앉았고 저는 혼자 이렇게 뒤에 앉았고, 어른들은 천이백 엔, 우리 애들 초등학생 정, 어, 열두 살까지는 사백 엔이고 그 이제 중고등학생에는 팔백 엔입니다.
同席満席でも ご案内です。おすり合わせの上ご協力お願いいたします。Four seat three people one seat three people please. さんごきゅう席です。おすり合わせの上ご協力を。
배를 타고 난 다음에 이 돈키호테 전망, 어, 관람차를 타러 올라가겠습니다. 두 시부터 하는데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오십육 분, 한 시부터 배를 타고 올라가서 좀 기다렸다가 바로 타면 될 것 같습니다.
行ってき ます。
배가, 배가 출발합니다.
バイバーイ。
안녕.
行ってきます。
いってきます. 다녀오겠습니다. 아주 천천히.
さあ、このままね、橋の上の方に手振っちゃいましょう。バイバーイ。あ、先ほど乗ってくれた方が行ってきます。ご乗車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私ですね、この乗車船の会長を務めてます、エジットナンバーゼロにさんのあかりと申します。本日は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あの、皆さん、実はですね、この船、調査船という設定でやらせていただいてます。
오늘 날씨가 좋아서 다행입니다.
ちゃんとね、 アカウント、ハッシュタグもございまして、大阪でキャッチコピーもありま す。
배가 턴했고 다시 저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ついて大阪で水の都って書いて、ついて大阪ってキャッチコピーを打ち出しているくらい力が発達してるんです。昔は、なんか大中小の中って書いて中橋って記載がありました。この橋、役者さんと芸者さんが昔、ちょっとこの橋で会ってたらしくて、
정우야, 저 위에 스파이더맨 있다. 저 다리 위에. 저 다리 위에.
皆さん、恵比寿橋はもうご存知ですよね。
恵比寿橋ですね。今まで最もポピュラーな橋です。
배를 타고 가다 보면 이렇게 글리코상도 이렇게 만날 수 있습니다.
後でもう一回帰ってきますので、シャッターチャンスご安心ください。
좋은 게 이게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자꾸 안녕 해주고 있습니다. 엄청 낮은 다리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승진이 형이나 한기범 선수님은 이게 머리 바뀌었어요. 다음 코스로는 관람차를 타러 왔습니다. 이게 보면 앞쪽으로 이렇게 앉아서 타다가 올라갈 때 저기 이제 돌아서 돌아서 이제 저 반대쪽을 바라보고 한 바퀴 돌게 됩니다. 아니 아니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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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렇게 앞면을 바라보고 있다가
はい、 excuse me, safety bar time, please watch your head.
아이.
これバッグちょっと挟まないように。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ちょっと待って、ロックがかかります。
Safety bar가 내려오고 난 다음에
はい、OK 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 안 움직인다. 손 놓으면 안
여기서 이제 돌아가겠지.
오늘 안 닿나?
아니야, 여기서 돌아간다고 이게. 저 반대쪽으로 이렇게.
그러고 유리가 딱 있잖아.
이렇게 도톤보리 강을 보는 거지.
문 닫는 식으로 되는 거지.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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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갑니다.
예.
내려갑니다.
올라가죠.
올라가.
그렇지. 이래 이래 이래.
이제 정상까지 다 올라왔고, 오, 정상에서 보는 오사카의 전경입니다.
할아버지 조금
어.
너무 작다.
멋져 저, 어, 어,
근데 이거 이거 공포증 있는 사람은 무섭겠대.
응.
무서운 공포증 있으면.
응?
무섭네. 이, 이거 무섭네. 와, 없어 없어.
저 앞에만 보고 밑에 치다보면
앞에만 보고 있어.
밑에 보면은 무섭네. 밑에 어, 밑에는 밑에는 이렇습니다.
어, 저 울렁
정상을 찍고 내려가는 중입니다.
근데 이마도 또 웃기는 게 왜 두 시 돼서 그거 한다 해놓고 어, 두 시 전에 문을 열어?
<laughs> 일찍 열었어.
나쁜 놈들이야.
사람들이 많이 줄 서 있으니까.
음.
여기서 저 후츠텐카쿠도 보입니다.
음.
통청각. 미끄럼틀도 탈 수 있다고 하는데 주유 패스가 있으면 평일 한정에서 주유 패스가 있으시 미끄럼틀 무료로 탈 수 있습니다. 예, 아버지.
이거 무슨 음.
아버지, 아버지. 어, 정상을, 어, 정상을 찍고 내려가는 중입니다.
안녕하십니까? <laughs>
근데 이거 겁 많은 사람은 이거 못하겠다, 그쵸?
그렇지. 근데 앞을 딱 보고, 어,
그래, 요 앞만 보면 어,
아, 진짜 앞을만.
그렇지. 어.
어, 딴 데 보면 안 돼.
아직 오뎅장사 아이씨까지 안 내려왔다. 그냥 많이 올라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오뎅장사도 우리가 밑에서 봤을 때도 한참 위에까지 있었는데 그게 아닌 거인가 보니까 그런 것 같아.
음.
어, 만만하게 봤는데 이거 무, 이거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못하겠네.
어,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는 아직까지 고소공포증이 없다는 거다, 아버지는. 고소공포증도 없고.
원래 삼 층에서 시작하니까 원래보다 좀 더 높게 느껴질 수도 있겠네.
그렇지. 사람이 제일 공포를 느끼는 거는 십일 미터다. 우리나라 그 아까 전에 이야기하는 그 삼 층 건물 높이가 제일 공포를 느끼는 건물이라.
아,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어, 거리 청소한다.
도착을 했고 앞면을 바라보고 있는데 어느 시점에 되면은 다시 어, 반대쪽으로
찌그리가.
음. 도톤보리 요 청소하는 것도 비주라. 또 배, 강에.
강 돌아다니면서 이제 낙엽 같은 거 주고 그러는가 봐요.
도톤보리 강을 일본. 어, 나 있고 그 청소하고 돌아갑니다.
어, 돌아갑니다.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정면을 보고
돌아갑니다.
はい、おかえりなさい。
아, 타다이마 아이
はい、安全前上がります。よいしょ。はい、足元気をつけて。お出口こちらです。
아이 이렇게 끝났습니다. 이게 어른하고 애기들하고 가격이 같은데 아이들은 타고 내려오면은 어, 이거 뽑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사실 안에 뭐 특별한 게 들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애들한테는 또 다른 기념으로.
아버지 어느 쪽에 할 거야? 그래요? 돌. 우와, 이쪽 그 그런 것도 있고 이럴래.
음, 음.
어, 어. 이거는 그런 거하고 사탕 한 개밖에 안 들었네. 아까들은 사탕만 두 개 들었더만.
<laughs> 아니, 다 들었어.
<laughs> 그죠?
선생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렇게 보면은 별로 안 높아 보이긴 한데 실제로 저걸 타보니까 와, 되게 높더라고요. 그래서 고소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은 좀 타기 힘드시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아, 이제 가족들은 한국으로 가고 저는 목요일까지 교토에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가족들을 보냅니다. 가세요. 바이.
가족들은 한국에 가고 혼자 이제 호텔에서 좀 개인 정비 좀 하다가 좀 둘러보기 위해 나왔습니다. 일단은 호텔 근처에 그 이십사 시간 헬스장이 있어서, 어, 짐이 있어서 일단은 일일 입장이 가능한지 한번 확인해보고, 가능하면 거기서 운동을 할 거고, 안 되면 저기 신사이바시에 있는 골드짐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저기 이제 칸데오 호텔이 호텔 그 저희 호텔인데, 저기서 좀만 걸어 나와서 여기 사거리에 사거리 여기 이 층에 이십사 시 헬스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가서 일일 입장이 가능한지 물어보고, 가능하면 지금 티켓을 끊어놓고 나중에 좀 돌아보고 다시 넘어와서 운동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헬스장에 왔는데 이제 일일권은 아홉 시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아홉 시밖에 안 돼서 이십사 시간을 하려면 삼 일이나 칠 일을 해야 되는데, 저는 내일 교토를 가기 때문에 일일권밖에 못해서 그냥 지금 운동을 하고 나중에 나가서 저녁을 먹고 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에다가 짐을 넣고, 그 다음에 여기 라커룸, 라커룸에 들어가서 여기서 옷을 갈아입는 그런 방식입니다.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나올게요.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 하루 마무리하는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운동을 한 얼반핏 이십사입니다. 이렇게 와이파이도 다 준비가 돼 있고, 여기 보면은 모든 기구들이 테크노짐으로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웨이트 하는 공간도 있고, 저기 안쪽에 프리 웨이트 하는 공간도 있습니다. 동영상은 자유롭게 찍어도 되지만 사람들은 나오게 하지 말아달라 해서 지금 운동을 하고 계셔서 자세히는 못 보여드릴 것 같네요. 여기 어쨌든 일일권을 하면은 아홉 시까지밖에 못하고 삼 일권을 하면은 이십사 시간 할 수 있다고 해서 오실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얼반핏 이십사에서 운동을 하고 나왔고 지금은 호텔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또 밖에서 밥 좀 먹고 호텔 들어가서 온천하고 오늘은 일정을 그렇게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내일은 오전에 저기 도톤보리 강을 한 바퀴 뛰고 씻고 교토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갔다 올게요.